아, 잠시만. 쓰, 아, 쓰, 스나 들었, 스나 들었다.
화이팅! 띵. 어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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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음,
다 비켜. 아니, 뭐야. 아니, 저, 저 온다, 저 온다. 한 명, 한 명 죽일 갔다.
이거 안 오는데? 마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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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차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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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맞다. 어, 아.
<laughs>
아니, 알려줬는데요? 중길 봐야겠다.
아, 중길 내가 보고 있는데.
중길 칼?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이 중길 있어, 중길 있어, 중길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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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중길자.
잡아줘, 중길 잡아줘.
아니,
잡아달라니까.
뭐 하세요? 싸우고 있는데?
중길 좀 뒤에, 뒤에. 어, 예, 어, 뒤에.
아, 와, 거기서 헤드를 때리, 때려버리네?
어, 어, 뭐라고?
아, <laughs> 으아!
와우.
개빡치네, 갑자기. 아, 나 진, 나 진짜, 어, 개빡치네.
으아!
빡겜 갈게, 진짜. 뒷길 있다, 뒷길, 뒷길, 뒷길. 뒷길 맞차, 뒷길 맞차. 맞아, 다운. 뭐야, 뭐야, 어.
씨!
약간,
어, <laughs>
이씨! 이, 설,
뭔 소리야.
이, 진짜. 설대 안에 있었는데. 아이, 왼쪽에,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.
어? 어? 뭔 폭이에요?
아니야.
예?
아유. 아, 이걸. 아, 이걸 못 잡아. 아, 아,
난 내가 더 심각해. 내가 더 심각해.
에이씨. 괜찮아.
어, 예?
으아.
아, 샷건으로 다 죽여줄게.
아, 아, 어!
형, 형, 내가 죽었는데 형이 죽어.
아, 나 몸이 들썩거린다.
근데 내가 죽었는데 형이 죽는 거야.
아, 나 점점 몸이 들썩거려.
<laughs> 왜 저래?
너가 죽을 때마다. 너가 죽을 때마다 내가 몸이 들썩거려.
내가, 내가,
아,
우와.
아니, 죽는 소리가 나, 이거 어디서.
<laughs> 뒤에 좀 살려줘. <laughs>
아니, 왜 저래?
뒤에 좀 살, 뒤에 있는 것 같아. 뒤에 있는 거.
형, 나 중기, 보- 중기 디귿자 보고 있는데? 어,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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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 개구라고요. 아, 진짜. 이-
모임? 모임?
아니, 개구라고 했잖아요. 아,
아, 나 왜 이렇게 못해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개빡치네. 개- 아, 저 샷건 진짜 개빡쳐. 저거 샷건만 잡아줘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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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빠져, 빠지라고.
필이야, 필.
샷건 필, 샷건 필. 어. 아, 현이 형 왜 이렇게 잘해?
아,
고수인데?
아니, 근데 손눈이 스나를 안 드네. 어, 스나 없나 봐.
어, 나, 나 라플 할래. 나 스나 못해. 원래 스나 못할 거야.
<laughs> 뭔 소리야?
아, 나 스나, 나 어, 해봤거든. 아까 진짜. 처발린 거 봤지, 방금.
와, 세 명, 세 명 방이었네.
아,
아,
아, 뭐야, 이거.
나 방금 봤어. 방금 세 명, 세 명에서 바로 중길 돌격하는 거.
선눈 할 수 있다.
어, 할 수 있다.
어,
어, 화이팅. 그, 그 정치형 어디 볼 거야?
나?
아, 십구만, 너 개빡치네.
각성하자, 우리.
나이스. 바로 조져버리자. 걔 십구만 누구야?
쉬워?
십구만 누구야? 십구만 오천오백 원. 어디야?
어, 스나. 적배.
뭐야, 뭐야, 롱인가? 롱, 롱인 거 같은데? 어.
나 롱 보면서 방 보려고. 중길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 방 볼게. 내가 나 그거 사기층 들었거든. 아니, 어, 그래. 나이스. 어, 나이스.
아, 샷 나이스.
하...
어, 잘해, 잘해. 블루 때 다 이기면 돼, 괜찮아. 잘하고 있어, 우리.
아, 현이 때문에 살았다, 이거.
아, 현이 형 왜 이렇게 잘해?
현이 아, 아니었으면 나 죽었어.
스나? 적배, 적배, 적배 들린다. 적배. 적배 있다, 적배.
라스트, 라스트 어디야, 라스트, 나이스. 아, 샷건 허접인데? 그러니까 안 봐주는 거였는데, 갑자기.
샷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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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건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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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와, 방, 방, 방에 또 있다.
샷건 있어.
아, 아깝다.
아, 까비. 와, 방금 태준 뭐야? 아, 순간 놀랐다.
아, 이게 나야.
아, 상대 말 존나 많네, 진짜.
아, 그러니까 차단할 거야. 아이, 개빡쳐, 진짜. 집중한데. 원래 디오 진짜 개 잘하는데. 나이스. 방 하나, 방 하나.
또 있다.
방 하나 있다. 방 하나 있어. 방 하나, 방 하나.
방 두 명, 방 세 명, 방, 세- 방 두 명.
아,
스나 한 명. 옆에.
어, 나이스. 주도, 주도, 주도. 요리, 요리. 나이스. 막나, 막나. 재경기 내가 투표할게. 재경기, 재경기 하자, 재경기. 아, 아, 괜찮아. 이야.
어, 개구, 개구 봐줘. 내가 방 안에 볼게.
개구, 개구 있어? 없어?
없다. 적배 있다, 적배.
보고 있어, 지금.
적배, 어?
어, 개구 올 것 같은데.
롱 있다, 롱.
개구, 롱, 롱 다 올 것 같아, 형. 어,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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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, 개구, 개구라니까.
개구, 개구, 개구.
진짜 개구 보지. 뭐야, 들, 들어, 들어왔어? 어, 다운. 중길 다운.
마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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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.
맞아, 맞아. 잡으러 갈게. 기다려봐. 나이스. 라스 어디야?
어, 방, 방, 방.
뭐야, 뭐야, 어, 어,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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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방했다.
기다려.
나이스. 개 못하는데?
하... 자.
캐리.